그래서 마지막으로 언제 했는데?
아, 미친! 뭘 그런 걸 물어.
일주일?
아니.
2주일?
아니.
야, 이 미친, 한 달이나 안 했다고?
조용히 좀 해. 광고하냐?
야, 뭐 너네가 뭐 10년 산 부부도 아니고. 야, 최준호 그 새끼 진짜. 야, 진짜.
진짜.
한 달이나 하지! 너네 마지막으로 데이트한 건 언제야?
한 2주 전? 왜?
너네 권태기 아니야?
<gasps> 무슨 권태기야. 그런 거 아니야. 아, 그동안 뭐 걔도 나도 뭐 출장에 프로젝트에. 아, 진짜 바빴어서 그래. 뭐 가끔 빡치게 할 때 빼곤.
아, 내가 뭘 어쨌는데?
나 그냥 집 갈래.
아, 좀.
야, 준호가 잘못했네. 아니, 잘못은 알바생이 했는데 왜 너한테 뭐라 그러냐? 와, 진짜 어이없다.
내 말이. 내가 이제는 하다못해서 알바생한테까지 밀리는 것 같고. 아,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야, 네가 진짜 서운했겠다. 이제 준호랑은 잘 해결된 거지, 근데?
해결하긴 뭘 해결해. 그냥 덮고 넘어간 거지.
아, 진짜? 그럼 지금 준호랑 연락 안 하는 거야?
응. 카톡 씹었어. 그냥 뭐 집에서 자고 있는 줄 알겠지.
아,
왜?
내가 이 타이밍에 이걸 얘기하는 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
뭐?
나 남규랑 사겨.
뭐?
그리고 남규랑 준호 여기 곧 도착한대.
뭐?
오빠 왔다. 야, 아니 너희 지금 도대체 얼마나 마신 거야?
야, 이제부터 시작인데 무슨 소리야. 야, 준호야, 이거 내가 마시자고 한 거야. 하루한테 뭐라고 하지 마라.
네, 적당히만 마시면 되죠.
그러니까 내가 방금 카톡 하려고 했는데.
괜찮아. 뭐 그럴 수도 있지. 아, 축하해요, 누나. 오면서 형한테 들었어요.
고마워.
야, 이제 우리 더블 데이트도 하고 그러자. 응?
근데 형은 제이 누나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?
그러게. 내가 어디가 그렇게 좋았대?
아, 뭐 그런 거. 예쁘잖아. 귀엽고.
아, 야!
아, 그리고 설리 닮았잖아.
야! 내가 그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. 나 욕먹는다고!
아, 뭐 설리 닮은 게 죄야?
아, 하지마! 하지마! 너 때문에 욕먹으면 책임질 거야! 하지마!
좋을 때다.
주문하신 맥주랑 떡볶이 나왔습니다.
오뎅 더 줄까?
응.
야, 안재희. 손 없냐?
괜찮은데.
잠깐만. 네, 팀장님.
야, 너 내가 숙소 태그한 거 봤어? 어때?
응, 봤지? 완전 별로던데?
야, 너네 여름에 어디 안 가?
우린 아직 계획 없어.
아니면 우리 넷이 갈까?
야, 그래. 제이랑 내가 일정 다 짤게. 어때?
뭐 봐서? 시간 맞으면.
아. 근데 너 그때 한창 바쁠 시즌 아니야?
아니, 너랑 여행 가는데 일이 중요해? 아, 몰라. 나 무조건 갈 거야. 몰라, 몰라. <laughs> 콜?
걸?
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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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?
뭐가 콜이에요?
야, 우리 여름에 같이 여행 가는 거 어때?
좋은데요?
너 시간 돼? 애들 미리 표 끊는다는데.
아, 벌써? 어. 나는 그때 가봐야 할 것 같은데.
말이라도 그냥 알겠다고 하면 안 돼?
와, 오늘 진짜 춥다.
아니, 오늘 집에서 저녁 먹으려고 했는데 제이가 갑자기 할 말 있다고 해서.
괜찮아? <laughs> 뭐 그럴 수도 있지.
화 안 났어?
안 났는데. 근데 남규 형 제이 누나 엄청 좋아하나 보더라. 눈에서 꿀이 아주 뚝뚝 떨어지던데.
걔네야 뭐 지금이 제일 좋을 때니까.
뭐야, 우린 안 좋아?
안 좋다기보다는 서로 너무 편해졌으니까.
다들 그렇지 않나? 오래 만나다 보면 익숙해지고 편해지고 그런 거지.
근데 그러면 그만큼 설렘이 없어지지 않을까?
꼭 설레야 좋은 건가? 나는 지금이 편해서 더 좋은데? 넌 아니야?
This is why we're breaking up. The fact that he doesn't care about what I need. The fact that he doesn't care about.